카이센동?
카이센동.
카이센동.
私はユーです。
He's dead. He's dead.
홋카이도 삿포로 시골 마을 토베츠 한달살기. 에어비앤비 호스트에게 우연히 건넨 한국의 김밥을 인연으로 집에까지 초대되었습니다. 일본 전통과 양식 건물이 조화로운 대저택 내부도 궁금한데요. 일본의 저녁 가정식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본의 가정집 구경 같이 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일본에 저희 한 달 살기 숙소로 선택한 토베츠의 호스트님이 저녁을 초대를 하시겠대요. 어, 일본의 가정식은 어떨지, 일본 집은 또 어떨지 또 저도 한 번도 초대를 안 받아봐가지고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빈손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토베츠에서 가장 맛있게 먹은 디저트 에조와라비 떡이라고 하는데, 와라비가 한국말로 번역을 하니까 고사리라고 합니다. 고사리 분말을 이용을 해가지고 떡 같은 식감에 좀 쫀득한 그런 젤리 같은 식감에 희한하게 맛있어요.
음, 쌀떡이 아니라 그 전분떡.
음.
맛있네.
고떡을 만드는 집이 있어요. 거기서 선물 세트를 사가지고 호스트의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에서 봐도 엄청 넓어 보이는 대저택이다. 오라라는 이름의 귀여운 슈나우저가 먼저 반긴다.
아, living room and
오, 그냥 가정집인데 이렇게 생겼어? 아.
오, yeah.
오.
It's believed there is a god over here.
아, すごい.
すごい.
Mm. Have you ever seen this kind of
ancient of your family?
mm-hmm. Yeah. Uh, there is a.
아.
He's dead. He's dead.
오, 거의 뭐 호텔 같은 느낌인데?
She should be very busy. Wow.
It's an ancient wood.
어? 오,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 부자네.
Mm. You are rich.
Oh, no, no, no. uh, yeah.
Ah, I love this.
Yeah.
히노키.
그러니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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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hinoki. Ancient, ancient hinoki.
양옥 스타일의 거실과 일본 다다미 거실이 공존한다. 이곳은 가족 대소사의 파티룸으로 사용된다고 한다. 집안에서 조상을 소중히 모시는 모습 역시 인상적이다. 해산물이 풍부한 홋카이도에서 가정식으로 가이센동을 자주 먹는다고 한다.
카이센동?
카이센동.
카이센동.
아, vinegar.
Vinegar rice.
Thank you so much. You're so busy because of us. <laughs> When you first time to invite us, I, I felt, oh, oh my God, it's a.
Ah, okay, please.
아, 저렇게 한 개씩.
Yeah.
오.
카이센동.
음.
Korean? Like 카이센동?
회덮밥.
음.
덮밥 means 센동.
아, 카이, 카이덮밥.
어,
아, 밥을 얹고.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놔야지. 이렇게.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음.
그 연어를 넣어야 된다.
아, 이쿠라.
아,
이쿠라, 연어알. 아, 음.
So egg on. Salmon egg.
됐다.
다 짜가지고 거기다 비비나 봐.
음.
오, 이,
찍어 먹어도 되고 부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손님을 위해 와규 스테이크까지 홋카이도의 풍미를 가득 담은 육즙이 흘러내린다. 토베츠에서 느꼈던 여유와 따뜻함은 특별한 페이지로 기록될 것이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또 다른 여행과 만남을 기대해본다.